안녕하세요, 김지민입니다. 오늘은 스윙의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연습장이나 코스에서 아, 저 사람은 스윙이 참 좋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공을 못 맞추거나 또 방향이 많이 좌우로 다니는 경우가 있죠. 이런 경우가 스윙의 순서가 많이 흔들려서 나오는 경우인데요. 또 스웨이나 또 over the top, 또 스윙의 타이밍을 쉽게 잃을 수 있고요. 그 밖에도 많은 오류들을 만들어냅니다. 프로들이 경기하는 것을 보면 정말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는데 미스샷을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합을 하게 되면 선수들도 긴장을 하고 또 타이밍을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게 되면 스윙의 순서가 바뀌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좋은 스윙을 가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스샷을 치게 됩니다. 그러면 올바른 순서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클럽 헤드, 그리고 손, 그리고 어깨, 골반, 그리고 마지막에 무릎이 갑니다. 이때 가장 주의해야 할 점은 클럽 헤드하고 손하고 어깨가 하나이지만 반지름이기 때문에 클럽 헤드가 먼저 스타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이것 때문에 헷갈리셔서 헤드를 먼저 보내셔서 손목을 쓰시면 안 되는 거 꼭 주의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다운스윙 때는요, 무릎, 골반, 어깨, 손, 그리고 클럽 헤드, 이 순서대로 다운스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좀 기억하기 어려우실까봐 제가 외우기 쉬운 방법을 가지고 왔는데요. 클럽을 하늘로 한번 이렇게 들어보세요. 그랬을 때 백스윙은 하늘에서부터 클럽 헤드, 손, 그리고 어깨, 골반, 무릎 이 순이고요. 다운스윙은 아래에서부터 무릎, 또 골반, 어깨, 손, 클럽 헤드 이 순으로 다운스윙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럼 이제 스윙으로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기억하시기 쉽겠죠? 제가 이제 공을 쳐보겠습니다. 이 순서를 기억하고 칠 텐데요. 한번 잘 봐주세요.
연습할 때 이 순서를 생각하시고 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어느 순간 방향이 일정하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